그렇습니다. 노래나 부르고 끌까요, 님들? <laughs> 노래나 한 곡 하고 끌까? 내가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있단 말이야. 아니야, 연준다고! You misunderstanding my word. I didn't think about you BNI. I only think these guys are BNI. <laughs> 오케이? <laughs> 셰셰. 내 변호는 여기까지. 아모르 파티 불러드리고 싶은데 님들한테 불러도 됨? <laughs> 잠깐, 저거 끄고 하자. 저거 좀 이상하다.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 여기 근데 이것 좀 틀어주세요. 그렇지. 노래 한 곡 합시다. 이 노래 암 이 노래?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 아아아 빠빠빠빠빠빠빠빠 뿌루루루루루루루루 아모르 파티. <laughs> 빠바빠빠뿌뿌뿌뿌뿌뿌루루 뿌루뿌뿌뿌뿌뿌뿌뿌루루 뿌루뿌뿌뿌뿌뿌 아모르 파티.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라라 따라따따따따따따따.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쏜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아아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루루. 나이는 숫자, 마음이 진짜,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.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. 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.
아모르 파티. <laughs> 빠바빠빠빠빠빠 아모르 파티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야 안녕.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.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. <laughs> 아모르 파티. 빠라바바라빠빠빠빠빠빠 아모르 파티. 이거 끝나면 들어보셈. 재밌다는. <laughs> 노래가 맛깔나요. 세상에. 역해만 모였잖아. 아모르 파티 부르니까 다 갔잖아. 세상에. 아, 앞에 성을 붙여야 돼요? <laughs> 93채널 림파티. 한번 보고 갈까? 따라가서 구경하고 가자. 93채널인데 3채널 왔어. 사람 없는 거 봐.